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드레그웰즈 록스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조금 독특한 제품입니다. 자, 엔진 오브 워라는 이 스팀펑크 판타지에 등장하는 캐릭터이자 주인공이라고 하는 드레그웰즈 록스라는 녀석인데요. 사실 이게 뭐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그 루리웹이라는 사이트에서 3D 프린터로 개인 그 작품을 만드신 분이 있거든요. 그분의 디자인을 이용해서 이제 텀블벅에서 후원을 받아서 이렇게 레진 키트으로 제품이 나와줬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제품의 박스를 열어볼 텐데, 일단 박스 자체는 굉장히 평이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텀블벅으로 후원받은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인디 형식으로 좀 단순하게 나온 게 아닐까 싶어요. 공식적인 박스라든가 그런 건 없고 이런 식으로 평범한 검은색 박스에 넣어줬는데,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쪽에는 스티로폼과 추가적인 엽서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그 하비페어, 2022년 하비페어에서 이제 사온 제품이거든요. 거기서 몇몇 이 제품들을 막 구경을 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 요 드래그웰즈 록스를 파는 업체가 이제 나와가지고 예전부터 좀 관심이 있던 제품인데 마침 세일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비스로 이렇게 엽서도 주셨거든요. 보시면은 제가 이 엽서를 좀 열어볼까요? 자, 엽서를 아직 안 열었는데 이런 식으로 엽서가 총 몇 장이 있나요? 꽤 많이 있네요. 한 8장? 셋, 넷, 5장이네요. 예, 두꺼워가지고. 자, 어쨌든, 자, 보시면은 드래그웰즈라는 이 로고와 옆쪽에 이 실제 제품의 모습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디테일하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스팀펑크 판타지라고 하는데, 일단 이 스팀펑크에다가 중세 갑옷의 디자인을 곁들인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엽서가 들어있고요. 참고로 저는 이거 서비스로 받은 거라 다른 쪽에는 안 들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안쪽에 요 스티로폼을 이런 식으로 들어주면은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오, 딱 보더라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이런 식으로 본체가 있고 안쪽에 몇몇 루즈가 있는데 상당히 깊게 들어있죠. 참고로 여기 이 부분은 비어있는데 여기가 그 가문을 상징하는 이제 마크가 있는 그 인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인장은 따로 판매하시는 건지 이 부분은 조금 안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텀블벅 내용을 모르는데 아마도 텀블벅 이제 후원하시는 분들에게 따로 넣어준 게 아닐까 싶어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빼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 오른쪽부터 이런 식으로 이제 백팩이 들어있고요. 오, 굉장히 묵직합니다. 백팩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자, 그리고 안쪽에 좀 깊게 들어있는데, 자, 이제 이 주인공의 주 무기인 칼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꺼낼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자, 이런 식으로, 칼이 들어있는데 이 칼도 디테일이 살벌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리고 안쪽에는 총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네요. <laughs> 자, 총도 이렇게 꺼내서 나와라. <laughs> 자, 총도 이런 식으로 꺼내줬습니다. 이렇게, 오, 총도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안쪽에는 손이 있는데 편손이에요. 편손은 좀 이따가 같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자, 본체를 꺼내줄 텐데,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아이고, 손이 빠졌는데, 자, 오, 생각보다 이 레진 키트이라서 그런지 좀 묵직해요. 자, 이런 식으로 제품이 나와줬는데 일단 디테일이 정말 살벌합니다. 자, 구성품은 이 정도로 굉장히 심플하게 나와줬죠. 보시면은 이렇게 칼, 총, 그리고 편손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자, 그리고 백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장착을 할 때는, 자, 보시면 일단 레진킷 특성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자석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 이렇게 자석으로 좀 나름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칼 부분도 저 이게 좀 마음에 드는데, 이 레진킷을 사실 제가 처음 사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뭔가 조인트 구멍이 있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옆쪽에 여기가 자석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 칼을 이런 식으로, 반대네요. 네, 이런 식으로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탁. 요런 부분을 다른 킷에서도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덕분에 조인트 구멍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조인트 구멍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디테일하죠. 참고로 이 반대쪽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반대쪽에는 자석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칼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총도 이렇게 옆에다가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오, 요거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어쨌든 일단 저는 칼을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로 해서 칼을 붙여놓으면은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총도 이쪽에다가 넣어줄 텐데 일단 디테일을 살펴보고 한번 장착을 시켜주도록 하죠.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본체는 이런 식으로, 자, 정면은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 자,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이 뒷부분은 지금 망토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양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 양가죽이 맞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뒤쪽을 이렇게 돌려보면은 뒤쪽에도 이렇게 아주 디테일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오, 상당히 오, 엄청 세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사실 제가 이 레진킷이라는 거는 처음 접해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뭐 다른 뭐 레진킷 제품도 막 나오고 막 뭐 여러 개 좀 관심 가는 건 살짝 있었는데 뭐 결과적으로 가격대도 좀 세고 뭐 딱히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 이 스팀펑크 드레그웰즈 록스로 처음 레진킷을 접하게 됐는데 일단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레진킷이 이 특유의 조형이라든가 이 제작 공정 덕분에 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고 했었거든요. 와, 근데 그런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디테일이 어마무시하죠. 일단 사이즈 자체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적인 6인치급 사이즈예요. 네, 6인치급 사이즈인데 이 개별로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진짜 살벌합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뭐 텀블벅 제품이기 때문에 꽤나 소량 생산으로 들어가 있어서 뭐 도색이라든가 전체적인 퀄리티를 많이 살렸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와, 일단은 좀 놀랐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하비페어 갔을 때 실제품을 딱 봤을 때도 꽤 괜찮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까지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정도까지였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받아서 보니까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니까 좀 놀라웠습니다. 특히나 이 얼굴을 좀 보면은, 자, 얼굴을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죠. 얼굴을 이렇게. 참고로 이 드레그웰즈 록스는 가동형 피규어입니다. 이게 제작자분이 원래는 그 3D 프린터로 이제 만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텀블벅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레진킷으로 낸 것 같은데, 와, 일단은 얼굴 디테일이 살벌합니다. 특히나 여기 이런 문양 보시면은 이 스팀펑크 특유의 이런 그 디테일, 그러니까 이 기어 부분이라든가 호스 부분, 그리고 뭔가 투박한 이런 디테일과 웨더링 부분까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살렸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되게 독특하죠. 마치 중세 투구 같으면서도 뭔가 그 스팀펑크만의 그런 요소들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인데, 보시면은 뭔가 그 방화복, 아니 방화복이 아니죠. <laughs> 방독면, 네, 갑자기 단어가 <laughs> 떠오르지 않았는데 뭐 어쨌든 방독면 같은 디테일처럼 이렇게 산소 마스크 같은 게 들어있네요. 산소 마스크, 산소통이겠죠 이거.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렌즈겠죠. 이건 저격용 렌즈라든가 아니면 그런 것 같은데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어깨도 보면 사실 이 어깨가 디테일이 상당히 놀라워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기계적인 디테일과 이 스팀펑크 특유의 호스 디테일, 그리고 기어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뿐만이 아니라, 자, 일단 어깨 부분 여기 보시면 비대칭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 문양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도 아주 세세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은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가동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그 이런 식으로, 네, 연실 파츠가 아니라 천이에요. 천 파츠를 이런 식으로 대줬는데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 부분이 이제 가동을 할 때 이제 방해되지 않아가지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특히나 이 몸통이 진짜 그 스팀펑크에 자주 나오는 보일러 같은 느낌으로 이게 디테일이 나와줬는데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 같은 것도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그 스팀펑크 특유의 그 기어 디테일, 네, 기어 디테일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 부분도 지금 천으로 나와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 그러니까 판금에다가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천이 들어가 있는 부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천은 좋아하는데 털은 싫어요. 네. 가끔 보면은 그 로마 군장처럼 이렇게 털이 있는 게 있는데 그것보단 역시나 저는 이런 스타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기계적인 디테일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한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지금 계기판처럼 뭔가 그 폴아웃에서 볼만한 그런 뭐랄까 그 시계? 시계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뭔 기계적인 디테일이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옆쪽으로 또 이렇게 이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한, 네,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특히나 옆쪽 여기에도 굉장히 세세하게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그 텀블벅 후원으로 받은 제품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개인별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각 제품마다 뭐 편차는 있겠지만 어쨌든 도색이 굉장히 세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인 그 업체 양산품이라면 이런 부분은 약간 뭐 데칼이라든가 다른 스티커로 처리를 할 텐데 아니면 도색이 아예 안 들어가거나, 근데 굉장히 지금 다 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웨더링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옆쪽에 이런 식으로 자, 칼이 들어가 있고 허리 부분은 이렇게 가죽 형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양쪽 팔이 전부 다 비대칭 디테일이에요. 이 팔 쪽은 똑같은데 여기 이런 부분도 완전히 비대칭이죠 지금. 그러니까 확실히 양산하기엔 조금 힘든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은. 자, 다리 쪽은 이렇게 나와 있고 다리 쪽에도 이렇게 진짜 철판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웨더링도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특유의 그 스팀펑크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특히나 여기도 이런 식으로 완전 비대칭은 아니지만 서로 대칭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쨌든 각각 다른 부품이에요. 자, 뒤쪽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되게 이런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쪽에는 판금, 뒤쪽은 이런 식으로 천을 덧대가지고 뭔가 그 판금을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특히나 여기 팔도 보시면 여기에 버클 같은 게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이거 상당히 멋있습니다. 마치 워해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캐릭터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발판도 이렇게 아래 밑바닥 이 부분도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자, 그리고 백팩도 이렇게 뭔가 그 보일러 같은 느낌으로 나와줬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뭔가 기름 냄새 날 것 같은 그런 디테일로 나와줬는데, 진짜 뭔가 계기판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밸브라든가 이런 식으로 파이프가 지나가는 진짜 뭔가 거대한 보일러를 들고 있는 듯한, 그러니까 메고 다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습니다. <laughs> 진짜 스팀펑크라는 게 어떤 건지 확 보여주는, 진짜 디자인 면에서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를 좀 보면은, 자, 무기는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뭔가 그 철판을 덧댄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는데, 특이하게 여기 뭔가 조준경 같은 게 있어요. 여기서 발사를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독특한 디테일로 나와줬습니다. 다만 이거를 이제 손에다가 끼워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레진킷이라 이 제품이 여기 도색이 좀 많이 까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그냥 이 상태로 두면 좀 헐렁헐렁해요. 그래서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줘야 제대로 고정이 됩니다. 네, 이 부분은 조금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딱 설계를 잘 해놓은 게 일단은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여기 안쪽에다 자석을 넣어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작겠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칼을 쥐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무기 중에 하나가 바로 총이거든요. 이 총 디테일이 상당히 좋은 게, 자, 보시면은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총도 디테일이 살벌합니다. 여기에 스코프도 이렇게 달려있고, 이 부분은 따로 뚫려있진 않지만 뚫려있으면 좀 파손의 위험이 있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통째로 나와줬고, 오, 안쪽에 뭐 트리거라든가 그런 부분도 살짝, 아주 살짝쿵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도 아주 작은 부품이 보이죠. 네. <laughs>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에 끼워주려면, 사실 이 부분이 원래 연질 파츠로 나오는 6인치라면은 부담 없이 낄 텐데 살짝 무섭긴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서 껴주는 식으로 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 살짝 지금 미끄러져가지고 좀 두려웠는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껴주면은, 자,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상당히 이거 디테일이 마음에 드는데, 자, 이렇게 해두면은 이제 풀 무장 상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손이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 참고로 이 업체에서 이 얘기를 들었는데 요게 지금 관절이 자체 개발 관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이제 그 일반적인 관절을 쓰지 않고 자체 개발용인데 따로 판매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참고로 요 부분은 이제 다른 관절로도 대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레진 키트에 이제 그 이런 식으로 조인트를 연결하는 부위가 있다 보니까 안쪽은 우레탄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뻑뻑하게, 살짝 뻑뻑하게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뭐 이게 인디 제품이다 보니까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가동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손도 교체해줄 수가 있고, 이렇게 포징을 취할 수 있는 관절 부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포징을 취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짝 가동을 살펴보면은 일단 자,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 볼관절이 보이시죠? 이 자체 개발 관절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60도 회전이 가능하긴 한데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얼굴은 나름 자유롭게 움직이는 편이고, 참고로 여기 어깨에 있는 이 사슬 부분도 이렇게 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쇠 부분이에요, 이렇게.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몸통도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안쪽에 볼 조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뒤로 양옆으로도 잘 움직이고 허리도 360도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위험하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 보시면은 여기 어깨 장갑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 보시면은 자, 이쪽에도 이렇게 자체 조인트가 되어 있어요. 잠깐 칼을 옆에다 좀 빼두고 자체 조인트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옆쪽으로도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 부분 여기가 좀 걸려가지고 많이 올라가진 않고요. 자, 그리고 360도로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긴 합니다. 이렇게. 근데 어깨 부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막 심하게 가동이 되기까지는 안 돼요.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름 자유롭게 가동이 되고요. 참고로 가동할 때 이 망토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 좀 딸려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부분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가 이렇게 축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는데 사실 가동은 그렇게 막 엄청 잘 되진 않습니다. 딱 요 정도까지, 네, 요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은 이런 식으로 손이죠. 손은 이렇게 회전이 되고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로 아니면 위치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상체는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이고요. 자, 그리고 하체는 여기가 조금 묘한데 이 장갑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일단 이 고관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래로 내려오는 기믹이 없어가지고 일단 정면으로는 나름 꽤 많이 올라갑니다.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 정도로 뒤쪽으로는 잘 안 움직이네요. 뒤쪽은. 네, 뒤쪽으로는 조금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옆으로가 이게 지금 걸리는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여기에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옆쪽으로는 조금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관절은 조금 아래쪽에 배치를 하거나 좀 내릴 수 있는 그런 기믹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이 부분은 나중에 다른 관절로 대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뭐 어쨌든 자, 그리고 축관절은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긴 해요. 여기가 축관절이기보다는 그냥 그 이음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무릎은 자, 이렇게 정직한 90도 정도. 지금 보시면은 고관절이 많이 올라가진 않기 때문에 요 정도, 네, 요 정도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발 쪽은 이렇게 볼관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앞뒤로 이렇게 나름 자유롭게 움직이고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쪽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멋들어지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살짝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6인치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보이저보다 살짝 작은, 보이시죠 지금? 네, 아주 살짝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드레그웰즈 록스 리뷰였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장난감보다는 이 아트 토이 쪽에 가까운 느낌으로 나와졌는데요. 그때 이 합의페어에서 얘기했을 때는 이게 첫 번째 시리즈라고 들었는데 이 세계관 기반으로 여러가지 제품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일단 세계관 자체가 일단 뭐 오리지널 뭐 작품이 없는 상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 디자인을 이대로 썩히기엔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 정도 퀄리티를 바탕으로 조금 부담 없이 가지고 노는 제품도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일단 이게 잘 팔려야겠죠. 네. <laughs> 요 기반으로 작품도 하나 내주고 뭔가 소설이든 웹툰이든 이거를 조금 더 이제 다른 일반 유저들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아, 장난감은 아니죠 이건. 네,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